박병만 또 본부장님 한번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병만입니다. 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앞에 고문님들, 의장님들이 좋은 말씀 많이 하셨는데, 에, 처음 십일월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 이십일일 날 성안주택에서 에, 우리 그 상당 어드, 어, 어드밴스 아홉 명이서 시작했습니다.
음.
그래서 그래서 중간에 뭐 거리 인사를 하면서 우리 후보님하고 이강일 후보님하고 제일 눈물 났 때는 상리 사거리, 에, 사거리에서 별이 떴는데 여섯 시 반에 눈보라도 치는데 인사를 했던 그 기억이 제일 감명 깊습니다. 아무튼 에, 우리 이강일 당선인 국회의원님이 상당구에 기둥이 돼서 우리 상당구가 더욱 발전돼서 앞으로 빨간 당의 정권을 넘어주지 않는 이런 계기가 계속 지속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어, 인터뷰 드려보겠습니다. 언제 승리할 걸 확신하셨습니까? 우리 언제쯤
저는 경선에
이겨서 경선?
이기고 그 다음에 아, 삼 주, 삼 주 선거운동에 삼 주 전에 제가 명함을 후보님 뒤에서 주고를 할 때 하루 일주일 일주일이 틀려졌습니다.
예. 음. 음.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음.
후보님도 그 땅, 그 당시에는 거의 뭐 저하고도 같이 이렇게 말씀 나눴지만은 거의 확신과 그래서 꿈을 이룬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시간이 조금 많이 가고 있습니다. 아, 아, 우리 또 우리 어느 분이 하실까 저도 고민 고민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실 분이 없으신가요? 예. 한번 해주시죠. 이수기 본부장님 늦게 오셨으니까 한마디 하시죠.
음, 그런데, 예, 뭘요?
늦게 오셔갖고. 자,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이야기 해주시죠.
네, 저까지 인사하게 될 줄 몰랐습니다. <laughs> 저는 그 상당을 탈환했다는 것은 정말 벅찬 일입니다. 어, 이강일 그 당선자님과 사모님께서 이 년 전부터 오셔서 철저하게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그 주역이 돼주셨고, 특히 그 지혜원 사모님께서 그 지혜와 싹싹함과 활발함으로 옆에서 함께 해주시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박문희 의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얼굴도 몰랐던 분들이 이 정권의 심판을 위해서 이렇게 똘똘 뭉쳐서 활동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감동했습니다. 아까 김성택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는 사실 지역에서 그 지방의원들은요, 행사에 가면 항상 고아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지역의 우리 당원들이, 의원들이 고아가 되지 않도록 끝까지 해주시길 바라고요. 국회에 가서 잘하실 거라 믿고요. 특히 상당구의 국회의원이 이렇게 하는 거구나라는 모습을 보여주실 거라 확신합니다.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제가 아까 본부장님이라고 하셨는데 권역별 공동 선대위원장님이셨죠. 네, 정정하겠습니다. 아, 우리 우리 사모님에 대한 칭찬이 많으신 것 같은데 우리 사모님 한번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laughs> 예, 예, 일로 와보세요.
아, 네. 어, 제가 친구들 사이에 국가대표 체력으로 소문이 나 있는 사람인데 이거 이제 선거 앞에서 소용이 없네요. 부천 부수에서 남편이 아프니까 그게 저한테 다 옮겨와가지고 저도 지금 굉장히 많이 아픈 상태인데 어, 이번 선거는 저희 남편 개인이 잘나서 혹은 든든한 백이 있어서 이겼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저희 둘이 할 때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셨고 옆에 외롭지 않게 해주셨고 <laughs> 제가 눈물이 나.
네.
그리고 또 경선이 끝나고서는 당의 동지들이 다 붙어줘서 한마음으로 했기 때문에 이겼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아, 남편이 의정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초심을 잃지 않도록 옆에서 내조 잘하고 저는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지역사회에서 봉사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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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무적인 말씀 감사합니다. 아우, 저까지 아유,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네, 어머니, 어머니 좀. 네.
네, 우리 어머님은 일어나서 인사 한번 해주시는 건 하시면
말씀 많이 하시라고.
어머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올 적마다 제가 저를 못 참고 쓰러질까 봐서 얼마나 겁이 달았는지 몰라요. 오늘도 보니까 그렇고 여러분들 제 소원을 풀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아, 네. 정용국 님도 눈물로 좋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자, 그럼 오늘 마지막 순서입니다. 우리 아 진짜 대단하신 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우리 이강일을 연호하면서 이강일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아, 연호하지 마세요.
네, 네, 한번 하겠습니다.
네.
네.
음, 제가 그 어린 나이부터 정치에 좀 꿈을 가졌었던 사람인데 어, 청주에서 잘 안 먹히더라고요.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서울서도 안 먹힙니다. 왜냐하면 제가 얘기하는 것이 기존의 선거하는 방식이나 풍토하고 다르기 때문에 서울서도 많이 해먹었습니다. 어, 어디를 보고 가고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고 어떤 것을 해야 된다라는 거를 이제 제일 먼저 받아들인 게 이제 김영춘 선배, 얼마 전에 해수부 장관을 하셨었는데 이분이 좀 받아들여서 그분이 첫 선거 실패 이후에 당선의 기쁨을 맛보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표적인 게, 어, 그 박홍근 전 원내대표가 이제 제가 상임, 총괄 상임선대본부장을 해서 국회의원을 만들었던 친구입니다. 그 와이프가 저희 충북 사람이고 와이프가 한 두 살 많아요. 그 박홍근 의원보다. 박홍근 의원의 상대가 워낙 세서 지금 박홍근 의원은 경력이라는 게 보좌관 경력밖에 없는 사람이었었습니다. 그, 그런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서 제가 그러한 두려움을 안는 그 자체가 패배다. 제일 중요한 건 너의 진정성 있는 부분들이 유권자나 당원들한테 과연 메시지가 잘 전달되느냐, 이 문제에 고생, 고민하고 뭐 이렇게 하라고 해서 그때 당시에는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고 하는 요번에 그 비서실장으로다가 다시 얘기 나온 게 누구예요?
양정철.
예, 양정철이하고 경선을 했는데 당, 지금의 양정철과 그 당시의 양정철은 완전히 다릅니다. 대한민국의 그때의 양정철은 김어준의 두 배 정도 되는 정도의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그런 친구였고, 그 친구가 이제 박홍근과 경선을 해서 맨 처음에 더블 스코어가 아니라 뭐 세 배, 네 배 차이가 나는 거를 한 달 반 동안 극복해서 다 넘어가서 지금 삼 선에서 이번 사 선에 도달했습니다. 그 이외에도 많은 사람들을, 후배들을 당선시키면서 좋은 정치 할 수 있던 토양을 만들어주려고 엄청 노력했습니다. 첫 단추가 잘못 깨지면 좋은 정치가 잘 안 됩니다. 경선이나 선거를 하는 과정 중에서 준법 정신 철저히 잘 지키고 정서적 교감 만들고 진정성이 유권자들이랑 다가 가지 않으면 하고 나서도 계속 휘둘리게 되고요. 그래서 정직한 정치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또 받아들여줘서 지금은 어, 이번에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제가 이재명 대표하고 특별히 처음부터 가-, 인간관계가 있었던 사람도 아니고요. 김동연 지사하고도 그런 사람은 아닌데 이제 천거에 천거가 들어가다 보니까 선거에서 이제 막중한 임무들을 맡게 된 것 같습니다. 상당구가 굉장히 어려운 <laughs> 지역입니다. 제가 암만 분석을 해보고 빅데이터를 돌려봐도 상당구는 계속 지는 지역이더라고요. 동남지구가 그렇게 크게 발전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상당구는 정우택이 아니더라도 저희가 정상적으로 똑같은 인물과 똑같은 인물이 대결을 하게 되면 항상 일, 이 퍼센트는 지게 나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빅데이터를 잘 모르시는데 빅데이터를 극복하려면 뭔가 특별한 계기들이 있어야 됩니다. 상대 후보와의 경쟁적 우월성, 그다음에 어떤 거시적 프레임 같은 것들이 이게 존재해주지 않으면 이것이 사실은 거시적 프레임을 그, 그런 빅데이터를 넘어설 수 있는 데이터가 잘 안 나오는데 이번에는 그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좀 잘 맞아떨어지지 않았느냐라는 거고요. 경선 과정 중에서 서로 네거티브 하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들이 많이 한 것들이 아마 경선 이후에 후유증을 좀 덜 갖고 하나로 빠르게 이제 조직이 세팅되는데 도움을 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같이 경선 준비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작년 초부터 이제 경선 상대에 대한 예측을 했기 때문에 어, 그 나름 아주 디테일하게 준비하냐고 했습니다. 근데 제일 큰 문제가 당내 경선에 파열음이 생기면 이게 본선거에 계속 악영향을 주기 때문에 물론 저희, 저희 쪽에 대한 얘기도 저쪽에 들어가고 저쪽에서 나온 얘기가 우리한테도 전달될 때 이게 약간 와전시켜서 막 전달시키는 체계들이 많아요. 그런 거 있을 때마다 저는 극구 절대 그런 얘기 하지 말아라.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라. 이렇게 아마 상대 노영민 선배도 그런 자세였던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더 심한 공격이 들어오게 되고 또 저희 쪽 캠프에 있는 사람들 같이 공격하고 뭐 이런 상황이 전개됐을 건데 아마 그런 상황 전개가 안 됐다는 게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그, 그, 전 조찬 모임을 좀 많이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좀 시간을 좀 아껴서 의정 활동을 하는데 민원인들을 만나는 부분에 있어서 젊으신 분들이 조찬 모임 잘 못하시지만 아침에 만나서 좀 회의하고 상의하면서 낮에는 좀 일할 수 있는 이런 체계로 좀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내후년 지방선거에서는 저희 상당구는 이길 겁니다. 아, 사실 그 굉장히 많은 것들이 계속 축적돼 있고요. 이렇게 디테일한 것까지 축적된 것들이 아마 지방선거에 좀 상당한 승리를 좀 불러오지 않겠는가. 갑자기 윤석열 씨가 정치를 엄청 잘해서 저쪽 바람이 오기 전까지는 저희가 저 석권할 자신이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제가 나일병 구하기에 또 효시입니다. 나일병 구하기가 뭐냐면 서민선거구의 나번호처럼 전부 다 당선시키는 사람입니다. 제가 나일병 구하기를 뭐 몇십 명까지 한꺼번에도 당선시킨 사람인데 저희가 다행히 일, 이, 삼 선거구가 이번에 인구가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오만 오천을 다 넘어갔기 때문에 유권자가 아마 일, 이, 삼 선거가 다 삼 인 선거구가 될 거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아마 숨통도 트일 것이고 지역을 일할 수 있는 공복들이 더 많이 우리가 배출할 수 있다. 근데 외로우신 거 많이 알아요. 지금은 특히 지금 의정 활동하시는 건 더 외로울 텐데요. 뭐 강남구 <laughs> 지역에 시의원 하나만 딸락딸락 있으니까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네, 그것도 좀 극복이 될 거다. 이 년만 참아주시고 대선에서도 저희 상당구에서는 예전과 다른 결과를 꼭 만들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아까 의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것들 제가 잘 감안해서 제가 네 편 내 편은 사실은 없습니다. 단 이제 저하고 좀 더 친한 사람이 좀 있을 수는 있겠죠. 뭐 고생하다 보면 옆에서 저하고 더 임의로운 대화를 많이 하시니까 그런 건데 그런 거 선거에서는 일기, 일희일비해서는 안 됩니다. 결국은 선거는 본인 자신이 일구는 것이고요. 본인의 실력과 능력과 준비된 가치를 가지고 선거를 치러내는 거니까 아, 그런 의미에서 앞으로 지역에서 좀 더 많은 역량들 펼칠 수 있는 분들이 많이 배출되고 또 상당구의 살림을 좀 더 튼실하게 하는 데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보면 아, 또 출마하고 싶, 하라고 할, 이렇게 추천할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좀 주변에 정치할 만한 사람들 좀 발굴하고 찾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고모님, 아이고 그래도 인연이 좀 그래도 저를 잘 예쁘게 잘 봐주셔서 미리 일찍부터 저를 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 별 말씀을요.
<laughs> 왜 우리 상현 고모님은 오늘 안 오셨어요?
네, 좀 개인 일정이 있습니다.